뒤쪽으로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의자는 움직이면 안 되지.
아, 의자는 제가 맞춰줘요.
얼굴 크기를 비교해서. 아, 알아서 깎아주셔.
어.
자, 그렇게 하시고. 아, 이거 승우 왔구나. 승우 일로 와보세요.
아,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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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일로 와봐. 여기 주인공 자리 일로.
여기 오, 여기래.
안아줘 해서 안아주세요 해야지.
버스 데리고 갈 거지? 여기 승우 제가 세울 거 이따가 또 연우를 또 엄마가 안 할게요.
승우 차례. 아빠 봐봐, 아빠 봐봐.
예.
승우. 아니야, 조심해.
아, 그럼요. 오시면 되고 밑에 1층으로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.
점프하면 안 돼, 여기서는.
예, 감사합니다.
천천히 내려와요. 아빠랑 같이 내려와요. 아빠 손잡고. 오. 기우뚱 기우뚱. 아빠 손잡고 내려올까 이제? 응. 옳지, 옳지. 아빠 차례. 아빠 이제 안 할 거야. 승우 차례 끝.
가짜 콩중하게.
가짜 꽃이구나. 연우 꽃, 예쁜 꽃, 노란 꽃.
승우 꽃, 예쁜 꽃.
빼면 안 돼요, 승우 빼면 안 돼요. 아빠, 아, 암, 암냠냠냠. 암냠냠. 너도 먹어. 저거 먹는 거. 너 먹어, 너 먹어. 너 연우 먹어. 암냠냠냠. 아, 암냠냠냠. 암냠냠냠.
어, 다행이다.